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진이입니다. 오늘 마리오 파티 슈퍼스타즈 미니게임만 하고 있는 세 번째인데요. 펭귄 대행진 먼저 할게요. 밀려드는 펭귄을 피해서 바다에 빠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거 처음 해보는 건데. 오, 펭귄을 피하라고. 그냥 뭐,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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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 사이사이로 이렇게 피하면 된대요. 오, 펭귄들 너무 귀여운데? <laughs> 아우, 귀여워. 아기 펭귄들 같아요. 펭귄들이 바다로 첨벙첨벙 빠지고 있는데 우리는 그 펭귄들 틈을 요렇게 요렇게 잘 살아남아서 살아남아서. <gasps> 뭐야, 커다래. 엄마 펭귄 같이도 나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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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요리조리 요리조리. 안돼 안돼, 저기 딱 봐도 커. 안돼. 오, 마리오 잘하는데. 아, <laughs> 아이고 어려워. 아, 마리오가 이겼어요. 귀엽다, 펭귄들. 자, 펭귄 대행진을 한번 해보았고요. 다음은 또 뭘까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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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아이스크림 캐치, 이거는 한번 해봤습니다. 바닥에 그림자가 생겨요. 조그만한 동그라미 그림자가 생기는 걸 잘 보고 그 아래 딱 가서 서 있으면 아이스크림을 받을 수 있어요. 또로로로로로로로로. 어디냐, 어디냐, 여기다. 아이고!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또 어디야? 여기 있다. 다음 또 어디냐, 어디냐, 어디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못 갔다, 못 갔다. Oh yeah. Oh yeah. 헉, 제가 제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나 받았어요. 일곱 개. 아, 보니까 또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맛있는 아이스크림. 빰빰빠바밤빰빰. 다음은 빙글빙글 대포, 이것도 한번 해봤고요. 어, 계속해서 빙글빙글 대포가 돌아요. 그럴 때 친구들을 잘 조준을 해서 쏘면 됩니다. 빵빵 하고. 근데 이게 내 맘대로 움직여지는 게 아니라서 열심히 쐈는데 친구의 대포를 맞추면 의미가 없어요. 요렇게 쏘고, 아이고, 잘못 쐈다. 아이고! 마리오 노. 마리오 노. 오, 오케이. 마리오가 아까 절 쐈거든요.
오케이, 마리오 먼저. 어이, 야, 루이지, 너, 너 이러기야. 너 내가 마리오 없애주고 있는 동안에 이렇게 날 공격하면 안 되지. 아이고, 아까워라. 루이지는 아웃됐고요. 피치가 의외로 지금 오랫동안 살아남아 있네요. 아이고, 잘못했어. 한 바퀴 돌고 조금 모자랐네. 아, 대포를 맞췄네. 잘 맞추긴 했는데 반짝반짝할 때 맞춰서 안 됐고, 또 옆을 맞췄고, 여긴 루이지 자리고. 오우, 깜짝이야. 오우, 깜짝이야. 마리오 아웃. 아, 대포를 맞췄어요. 오케이, 피치까지 아웃. 휴, 아슬아슬했다. <laughs> 아, 아슬아슬했다. 캐서린이 이겼습니다. 다음, 다음. 다음은 아슬아슬 멍멍이. 멍멍이를 아슬아슬하게 끌어낸 뒤에 손전등을 비춰 멈춰주세요. 이것도 한 번 해봤고요. 어, 가까이 오는 거를 기다려서 누르면 돼요. 누가 더 끝까지 기다릴 것인가인데 이거 너무 가까이 오면 멍멍이한테 잡아 먹혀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적당히 멈춰줘야 하는데. 바라바라바. 어, 무서워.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얘들아, 얼른 손전등을 비춰봐. 어, 두 명 했고. 안 돼. 아이, 먹혀버렸다. <laughs> 피치랑 저랑 멍멍이 속도가 달랐네요. 피치가 손전등 비추는 걸 기다리면서 아이, 조금만 더 빨리 할걸. 됐고, 그 다음 쇼트트랙 레이스. 이거 계속 빨리빨리 돌면 되고요. 가장 먼저 다섯 바퀴를 돌면 이기는 건데요. 이게 코너를 잘 돌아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계속 이 전진하고 있는 동안에 버튼을 안 눌러주면 안 되고. 슈. 자, 인코스로 캐서린이 열심히 열심히 지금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요. 속도가 안 나고 있습니다. 속도가. <laughs> 난 왜 이렇게 속도가 안 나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슈. 슈. 이 버튼을 계속 눌러야 되는 건가? 아니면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건가를 잘 모르겠어요. 누르고 있으면 잘 되는 것 같아서 눌렀더니 중간에 속도가 안 났단 말이에요. 계속 연타로 누르는 게 좋은가? 일단 피치가 이겼고요.
저 쇼트트랙 레이스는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지? 다음은 편지를 주어라. 이것도 한번 해봤어요. 편지를 주어서 그냥 편지 가까이에 가면 알아서 주어집니다. 그거를 헤이호한테 갖다 주면 돼요. 딴딴딴딴. 헤이호를 쫓아다니는 게 일이에요. 그리고 하트 편지, 하트 편지가 좀 더 점수가 많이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하트 편지를 잘 보고 잡아서 헤이호 여기, 야, 내 것도 가져가야지. 왜 니, 내 건 안 가져가. 저리가 저리가, 나도 편지 주워야 해. 짜잔, 헤이호야 여기 있어. 자, 주고, 어, 하트 편지다. 빨리 주고. 이거 받아. 이것 좀 받아줘. 아, 루이지가 하트 편지 주웠어요. 어, 여기 또 하트 편지. 어, 마리오가 주웠어, 이번엔. <laughs> 못 주웠다, 나는. <laughs> 역시 하트 편지를 주워야 점수가 콕콕 올라가는 것 같아요. 루이지랑 피치가 동점이에요. 여섯 개의 편지를 전달해 주어서 이겼습니다. 딴딴따란 딴딴따란 딴. 다음은 뭘까? 굼바 포획작전. 이것도 두 번이나 해봤네요. 이거는 기다렸다가 케이지를 내리면 되고요. 저 황금색 굼바를 잡는 사람이 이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 자리 쪽으로 황금색 굼바가 왔을 때 짠! 하고 잡으면 돼요. 와, 황금색 굼바야 이리 와. 황금 굼바야 이리 와. 아, 황금 굼바 못 잡았다. 누구 한 명 잡았나? 하나는 저기 있는데 누가 잡았을까? 하나, 둘, 셋. 아, 피치가 잡았구나, 황금 굼바를. 이야, 잘했네. 피치는 그래서 무려 <gasps> 여덟 마리의 굼바를 잡았대요. 우와, 피치가 지금 오, 선두로 막 달려오려고 추격하고 있습니다. 피치가 열 게임이나 이겼고요. 다음, 다음, 다음. 펄럭펄럭 점프, 요것도 한번 해봤고요. 펄럭펄럭이를 밟고 점프 점프 올라가야 되는데 펄럭펄럭이는 움직여요. 움직이는 애도 있고 안 움직이는 애도 있고 떨어지면 다시 올라가야 되고, 이게 콩나무 점프랑은 조금 다르더라고요. 점프해서 옆으로, 점프해서 옆으로 요 움직이는 펄럭펄럭이를 잘 잡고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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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아이고 옆으로, 아이고 이렇게 부딪히기도 해요. 아! 너무 옆으로 갔다. 살짝만, 살짝만 했더니 안 되네. 아, 여기서 막혀버렸네. 옆으로 좀 움직여. 옳지. 옳지, 잘했다.
아, 아슬아슬하게 마리오가 이겼네요. 아, 아쉽다. 중간에 한번 떨어지지 않았으면 제가 선두를 달릴 수 있었는데. 오, 마리오도 열 게임 승리 올라오고 있어요. 다들 비슷비슷하게 이기고 있습니다. 스핀 스노보드. 아, 이거 빨리빨리 누르는 거. <laughs> 그때 이거 진짜 잘할 줄 알았는데 되게 못했는데 다른 친구들 그때 피치였나? 엄청 잘했었는데 제가 일 번인가 봐요. 자, 열심히 열심히 돌려보겠습니다. 빰빰빰빰. 스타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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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잘못 눌렀어! 아, 천사백사십밖에 못했어요. 그때 피치가 무려 이, 이천? 얼마였지? 되게 많이 했었는데. 오, 빠른데 빠른데 빠른데. 오, 천구백팔십. 마리오 천구백팔십. 중간에 제가 한 칸, 하나를 잘못 건너뛰고 누르는 바람에. 다음 다음 루이지는 이천백육십. 아, 한 번 더 해보고 싶다. <laughs> 어, 이번에 피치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네요. 천오백삼십. 그래도 다 나보다 많이 했네. 아, 딴딴딴딴 이렇게 순서대로 딴딴딴딴 누르면 되는데. 아, 아쉬워라. 다음에 제가 신기록을 한 번 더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오, 루이지가 십삼 승으로 일 등을 달리고 있고요. 쪼르뚜의 복수 이것도 한번 해봤고요. 얼굴을 제일 많이 내밀면 돼요. 잘 피해가지고. 예, 그때도 어, 나 되게 잘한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다른 친구들이 훨씬 더 잘했었던 <laughs> 그런 기억이 납니다.
Start.
야구르지롱. 아이고, 맞았다. 뭐야, 루이지 구 초? 뭐야, 피치 십일 초? 오, 역시 또 이번에 친구들 되게 잘하네. 오, 그냥 맞더라도 계속 올라가 있는 게 낫나? 왜 항상 나 되게 잘한 줄 알았는데 <laughs> 마지막에 점수를 보면 낮을까요? <laughs> 추락주의 계곡에서의 배틀. 자, 두 번이나 해봤고요. 이게 열심히 그 숫자가 줄어들어요. 발판을 보면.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막, 막 때려요. 절로 가라고. 그러다가 그거 피하려다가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고. 조심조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짠짠! 일단 숫자 높은 칸으로 가는 게 중요하고요. 아이고, 밀지 마. 아파 얘들아.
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루이지 밀어버리고 좋아하다가. <laughs> 아깝다. 이길 수 있었는데 이 등 했어요. 이 등. 오, 피치가 저랑 똑같이 십이 승을 하면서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 게임은 또 뭘까요? 선인을 연타하라. 아, 이거 빨리 누르면 되는 거. 아, 손 아파. 어떻게 눌러야 되지? 뭘 누르면 되지? 그냥 계속 누르면 돼요. 휘두르기, 휘두르기, 휘두르기. 엄지손가락으로 A 버튼을, A 버튼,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건 빨간색 조이콘을 들고 있어서 X 버튼이에요. X 버튼을 그냥 계속 사정없이 누르면 됩니다. 야! 뭐야, 왜 안 눌러져? 아, 시작해서 늦었어! <laughs> 안 돼! 아, 처음 시작해서 늦어버렸어. 마리오가 일 등을 해버렸네요. 오, 피치랑 똑같네? 아, 처음에 왜 안 눌려졌지? 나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 너무 일찍부터 계속 누르고 있어갖고 버튼이 잘 안 눌렸나 봐요. 호러맨션! 어, 이거는 처음 해보는 건데요. 문이 위에 층부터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문을 잘 고르면 아래로 내려가는 문이 있어요. 그 문을 계속 찾아서 제일 먼저 탈출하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자, 어느 문이 과연 아래로 내려가는 문일까? 음, 여기 아니고 여기고. 오, 예. 여기다, 여기. 아, 거기야, 거기 마리오 들어간대. 아, 다 알았는데. 아, 마지막에 내가 어디서 나왔는지가 안 보여갖고 나 어디 있지? 하다가 보니까 아, 아까워라. <laughs> 이야, 잘하는데 이제 다들 비슷비슷해졌는데 지금 십이, 십이, 십삼, 십삼. 뭐 몇 번을 이겼냐가 중요하진 않지만 <laughs> 그래도 한 번이라도 더 이기고 싶다는 거. 자, 굼바를 세면 됩니다. 이거는 근데 그때 그 키노피오 세어라 하나 둘 셋이랑은 다르게 한 번 누르면 어, 줄어들지 않으니까 잘 세어야 돼요. 계속 지나가요, 굼바가.
뿅뿅뿅뿅뿅뿅뿅뿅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휴, 자, 이게 몇 개를 눌렀는지 안 보여준단 말이에요. 전 제가 센 것만큼 딱 서른여섯을 눌렀어요. 오, 서른여섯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오, 딱 맞췄어. 서른여섯, 서른여섯이 되네. 오, 오, 오. 오, 오랜만에 캐서린 이겼습니다. 야호, 야호. 자, 다음, 다음. 다음 미니게임. 헉, 벌써 열다섯 번째네. 오케이 김치. 어, 이것도 셔-, 스테이지가 있네요. 이거는 그냥 뭐 크게 상관없는 건가? 스테이지 일로 해서 해봐야지. 오, 뭐가 되게 많다. 그냥 뒤에 배경이 바뀌는 것 같기는 해요. 셔터를 누르는 순간에 가운데에 위치하면 됩니다. 이거를 슈퍼스타에서는 처음 해봤는데 예전에 이 비슷한 걸 해봤어요. 엉덩이 찍기 요거 두 번 누르면 돼. 펀치도 있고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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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이러면서. <laughs> 자, 해보자 해보자. 딴딴딴딴딴. 야, 야, 저리가 저리가. 오케이. 어떻게 캐서린이 제일 위에 있는 것 같죠? 딱 봐도. <laughs> 캐서린이 이겼습니다. 야호 야호. 하지만 정면을 보지는 못했어. 앞을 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이렇게 해서 또 열다섯 개의 미니게임을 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호버보드 레이스부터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시 만날게요. 안녕!